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찾아온 너희들 환영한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시편 89편 7절에서 9절의 말씀 읽을 거야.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함이시오며 둘러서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시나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운동하는 걸 참 좋아했어. 그리고 조금 잘했어. 할아버지는 야구 잘했고 제일 잘한 건 탁구를 잘했던 것 같아. 탁구는 꽤 잘 쳤거든, 할아버지가. 그래서 할아버지가 선수는 아니지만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에서 체육대회 할 때 탁구 시합에 나가면 할아버지가 1등 참 많이 했었거든. 그래서 탁구 시합을 참 많이 했었어. 그런데 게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니? 그거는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거야. 게임에 들어가면 심박수가 뛰어 흥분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불안해지면 컨트롤이 안 돼. 평소에 잘 되던 것도 네트에 걸리기도 하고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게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는 거야. 우리나라 양궁이 세계에서 최강이지 않니? 그런데 그 양궁이 얼마나 예민해. 조금만 마음이 흔들리면 손도 떨리거든. 그래서 양궁 선수들이 그 연습을 할 때 야구장에서 한대. 야구장에서 관중들이 막 함성 지르고 그러는데도 전혀 요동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활 쏘는 연습을 한다는 말도 들었어. 우리 인생의 삶도 할아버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인생의 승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야. 무서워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떨지 않는 거야. 세상이 무섭기 시작하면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그런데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니? 그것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야. 하나님을 무서워하면 세상이 무섭지가 않아. 왜? 하나님이 가장 무서운 분이신데 그분을 두려워해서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그 다음에 세상에 어떤 것들이 무서울 게 없지.
골리앗이라고 하는 큰 거인이 쳐들어왔을 때 사울 왕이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무서워서 숨었어. 전쟁을 하기도 전에 패배한 거지. 그런데 다윗은 어린 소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았잖아. 그리고 승리했잖아. 근데 다윗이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는 힘이 어디에서 나왔니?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네게 나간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다윗을 강하게 했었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나는 세상이 무섭지 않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지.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을 무서워하게 돼 있어. 세상에 골리앗만 하잖아. 세상을 이길 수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굴복하고 패배하고 그렇게 되면 세상의 종이 돼. 노예가 되는 거야. 세상에 패배하게, 세상을 두려워해서 패배하게 되면 세상의 종노릇을 하고 노예로 살아가야 돼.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의 노예가 되는 걸까? 그렇지 않아. 하나님을 무서워하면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돼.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는 말씀 할아버지가 여러 번 했잖아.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지혜가 생기고 또 하나님은 당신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를 노예로 삼지 않고 자녀로 삼으시는 분이야. 그래서 도리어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지. 그래서 마태복음 같은 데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러고는 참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셔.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나님의 멍에를 매면 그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잖아. 멍에, 너희들 멍에 아는지 모르겠다. 옛날에 농사 질 때 소로 밭을 갈았거든. 그럴 때 이렇게 멍에를 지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노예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멍에는 참 역설적이야. 그 멍에를 벗어버리면 자유를 잃어버리고 그 멍에를 매면 자유를 얻어. 이게 세상과 하나님의 다른 점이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을 무서워하지 않게 되고 용기 있는 사람이 되어서 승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은 지혜가 생겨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 세상을 두려워하게 돼.
모든 걸 다 두려워하게 되지. 사람도 두려워하게 되고 가난도 두려워하게 되고 실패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도 두려워하게 되고, 그래서 쩔쩔쩔쩔 매면서 세상과 사탄의 종노릇하는 그런 노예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만 두려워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가장 무서운 분이시라는 거지. 그렇지. 하나님이 가장 무서운 분이지. 하나님보다 더 무서운 분이 어디 있어. 그치? 그런데 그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지혜야. 그렇게 되면 세상에 어떤 것도 무섭지 않아. 할아버지는 암에 걸렸었잖아. 지금도 병원 다니잖아. 그럴 때 처음에 무서웠어. 당연히 무섭지. 그런데 자꾸 기도하고 성경 보면서 할아버지의 믿음을 다졌더니 그 무서움이 없어지더라. 할아버지가 지금 암투병한 지가 6년 반 지났는데 잘 이겨낼 수 있었거든. 탁구 시합할 때 마음이 평안하면 공이 잘 들어가. 생각한 대로 잘 들어가. 불안하면 생각은 정확히 쳤는데 공이 네트에 걸리거나 이렇게 실패하거든. 몸도 마찬가지야. 할아버지가 마음의 평안을 얻으니까 두려움이 없어지니까 치료하는 것도 잘 된 것 같아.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은 두려워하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서 세상의 종노릇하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자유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지혜가 생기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 어리석어지고 분별력이 없어지고 그리고 세상에 대하여 세상을 두려워하는 용기 없는 사람이 되어 세상과 마귀의 종노릇하며 노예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있는 어린이, 또 지혜로운 어린이로 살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지혜도 생기고 용기도 생겨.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 어리석어지고 그 다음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비겁한 사람이 되고 세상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걸 잘 배우고 깨달아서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세상을 이겨 사는 지혜롭고 용기 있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